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고 계속해서 지기만 할 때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매일 자신의 꿈을 들여다보고 검토한 뒤 이 말을 자신에게 해주세요. 이기기 전까진 절대 끝난 게 아니다. 스스로를 의심하고 힘든 시기가 올 겁니다. 하지만 힘든 건 계속 머물지 않고 언젠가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그 기분이 온종일 지속되도록 하지 마세요. 그저 자신의 인격을 형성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얼마나 나쁘든 얼마나 더 나빠지든 해낼 거라고 생각하세요. 누구나 꿈은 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꿈을 꾼다고 해서 누구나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니죠. 행동 계획을 세우고 실제로 실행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기기 전까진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분명히 해낼 수 있습니다. 꿈을 쫓는 사람들은 아직 배고픈 사람들입니다. 꿈을 향해 달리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다른 사람이 원하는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결과에 맞춰 사느라 편견에 갇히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내는 의견과 소음 때문에 여러분 안의 소리가 숨죽이도록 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심장과 직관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진정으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모두 부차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여러분 자신의 것입니다. 이미 각자가 자신의 삶을 가지고 있죠. 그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다른 누구의 것도 아닌 여러분 자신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홀대하지 마세요. 어두운 구석에 처박아 두지 마세요. 사방이 어두울 때는 아주 작은 빛이라도, 별로 밝지 않은 빛이라도 어둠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가벼운 의견이 여러분의 현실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을 스스로 돌아볼 수 없는 사람들은 여러분에게서도 아무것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자신 안에 위대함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특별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을지라도 여러분 스스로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밤낮으로 노력하고 개인 시간은 어느 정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땀 흘리고 매달리고 계획하세요. 능력, 체력, 지혜, 믿음, 희망, 자신감, 끈기. 여러분이 지닌 모든 것을 활용해서 그것을 추구하세요. 여러분은 꿈을 이룰 바로 그 사람입니다. 얼마나 나쁘든 얼마나 더 나빠지든 해낼 거라고 생각하세요.
삶이 여러분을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잠시 쓰러질 수도 있죠. 하지만 쓰러지더라도 등으로 착륙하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위를 보고 있다면 언제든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전력을 다하세요. 물론 쉽지 않을 겁니다. 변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만약 그것이 쉬운 일이라면 모두가 성공했겠죠. 그렇더라도 여러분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라면 전력을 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 안에는 그것을 할 수 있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역경을 겪고도 다시 일어나 삶을 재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언제든 다시 도전할 것이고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믿고 스스로에게 항상 다짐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목표를 위해 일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의 평화를 위해 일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건강을 위해 일어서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전력을 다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방법을 모른다면 매일 여러분을 공격하는 부정적인 것들로 인해 좌절할 것이고 무의식적으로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이 있죠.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프로그래밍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대한 모든 책임은 여러분이 지는 것입니다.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받아들이고 가고 싶은 곳을 결정하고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지세요. 노력할 거라면 끝까지 해보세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노력할 거라면 끝까지 하는 겁니다. 다른 변명은 없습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그냥 해야 합니다. 끝까지 해야 합니다. 인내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에는 항상 답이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 도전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이기기 전까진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평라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